아유. 야, 쿠마님도 오셨네.
뭐야, 재수피기.
뭐야, 하디야.
음.
싹바가지 없는.
내 마이크 딴 걸로 자.
<laughs> 싹바가 아니, 니랑 나랑 동갑인데 싹바가지가 뭐, 뭐, 무슨 소리니?
디아야, 너 생일, 생일 나랑 지금 몇 달이 차이가 나는데.
어? 아니, 한 달밖에 차이 나지도 않잖아!
디아님 이거 보세요.
어, 나 마이크 안 됐었나 보나.
디아야, 어디서
아.
뭐야?
버르장머리 없이 꼬박꼬박 말대꾸야.
<laughs> 어이가 없네?
어, 들린다.
뭐,
하다고?
카메라 치워봐요.
어, 왜, 왜요?
아, 씨! 아, 나 컴퓨터잖아!
나 오류나.
하디한테 때리고 싶다.
오. 응, 응.
하디야 머리 개 크다.
네 얼굴이야? 야!
뭐?
니네 얼굴 존나 줄인 거잖아!
니는 얼굴 줄였는데도 그 크기잖아!
나 안 줄였어, 임마! 안 줄였다고!
진짜 왕대도 하디야.
너, 어, 어, 지는 그거면서.
둘 다, 둘 다 초등학생 같아요.
뭐?
님도 만만치 않게 초등학생 같아요.
초등학교, 초등학생. 아!
음.
어.
사람들이 다 쳐다봐가지고 집에 가고
오.
진짜
싶어.
이거,
하찮다.
아, 그럼 바닥에서 싸면 돼서 화장실 있는 건가?
뭘 봐?
님 면상.
오. 오케이.
좀 똥,
디아야 한 대 때리고 싶어.
어. 응, 너는, 너도, 너도.
괜찮네.
근데 너 왜 내 번호 있음? 응.
아니, 네가 합방 해야 되는데 안 일어나가지고 마이고미한테 네, 네 번호 좀 뜯었어.
마이고민 내 번호가 왜 있지?
네가 줬으니까 했겠지. <laughs>
내 번호 공공재였네, 알고 보니까.
그럼. <laughs> 얼마나 너가, 어?
응?
연락을 안 받으면은 그러니?
아이, 괜찮아. 디아 정도는 괜찮지. 이제 하디야 내 번호 뿌리고 다니는 거 아니면 하디야 미리 신고해놔야겠다.
이게 더 퍼지는 거 아니야? 재수피기 전호 팝니다.
뒤질래?
<laughs> 손대시 받을게요.
하디야 번호 팝니다. 천 개 스타트.
<laughs> 아, 나는, 나, 나, 음, 난 천오백 개.
홀리 쉣! 그럼 나 이천 개.
<laughs> 나는 삼천 개.
어, 그럼 나 사천 개.
나는 오천 개.
나 오천 개.
나는 칠천 개.
디아 잘하자.
재수피기 번호.
진짜 팔아버린다.
밖에서 누가 번호 물어보면 재수피기 번호 팔면 됨.
너 나 신, 아, 안 되겠네, 이 새끼. 신천지 투어 간다.
<laughs>
신천지 만나자마자 무조건 하디야 번호 하나씩 다 준다.
뭐라? 야, 나도, 응, 나도, 나도, 응, 밖에 나가서 이제 전화번호 물어보면 이제 재수피기 번호?
너 딱대. 나 수원역 간다.
응.
수원역에서 이제 신천지 투어 간다.
응, 나는 부산역 간다, 나는 부산역.
수원역 갔다가 홍대 갔다가 강남역 간다, 나.
응, 나는, 응, 나는 부산역 가고 아주 다 가.
너 뒤졌다.
응. 응, 니도 뒤졌어. 응.
너 밖에 안 나가잖아.
재수피기 번호 팔러 가야지.
하디야 아무리 봐도 나갈 것 같지 않은데.
아니?
너 안 나가잖아. 너 나 오마카세 사준다며.
니가 안 왔잖아. 니가 부산, <laughs> 부산 왔으면 사줬어.
아, 진짜지? 이거 방송에 다 나갔어.
응.
지금 칠백 명이 지켜봤어.
응.
하디야 시청자 포함해가지고 이제 몇천 명이 지켜본 거야.
응. 응.
응. 아, 그치만 기차비가 더 많이 들죠?
너 딱 돼. 너 뒤졌다. 넌 뒤졌다.
<laughs> 응, 음, 과연 올 수 있을까?
당일치기로 내가 가가지고 오마카세 조져준다. 하디야, 너.
와, 아니, 와라고! 아니, 안 와놓고 안 사주면은 뭐 할 말도 없는데 <laughs> 사주겠다니까.
디야, 쫄? 쫄? 쫄?
아니, 와라고! 와라고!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니!
아.
와, 와라고! 너가 쫄리지?
아니, 진짜 간다. 아니, 안 쫄리지. 무슨 쫄려. 뭐가 쫄려.
네가, 네가 쫄리는 거지? 네가 쫄리는 거잖아.
하디야 만나는데 뭐가 쫄려. 하디야 엉덩이 드럼 치면은 기강 딱 잡히는데.
응, 네가, 에, 응, 니는 베드럼이다. 응?